욥기 3장 1절부터 10절 말씀까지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런 후 욥이 그의 입을 열었고 그의 날을 업신 여겼다. 그 욥의 세 친구가 찾아왔죠. 그리고 욥과 세 친구들이 7일 밤낮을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그저 그냥 그 고통에 처해 있는 욥과 더불어 함께 땅에 앉아 있었어요. 욥은 재 위에서 앉아 있었고, 그리고 그 온몸에 종기가 나서 그 토기 조각을 가져다가 그 온몸을 박박 긁고 있었어요. 이런 그 처절한 아픔과 괴로움이 지난 다음에 욥이 먼저 입을 열어요. 그러면서 그의 날을 업신여겼대요. 우리 성경에서는 이것을 의미 해석을 해가지고 생일이라고 이제 번역을 했어요. 아마 그 뒷부분의 문맥을 보면 그가 태어난 날을 그가 저주하는 것을 보고 이 본문에서는 생일이라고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원래 원문에는 생일이라는 말은 없고요. 그의 날, 그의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절을 가보실까요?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원문을 보면 욥이 말하여 이르기를. 원래 그 원문에 보게 되면 제가 이걸 번역을 할까 말까 하다가 여기 말했다라는 말이요, 이 외쳤다, 소리쳤다, 막 절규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너무 그러면 강하니까 내용이 그냥 그가 말했다라고 제가 번역을 했어요. 욥이 이제 막 절규하듯이 막 그 몸소리를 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상황을 여러분 이렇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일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새벽이면 새벽, 그리고 시간 시간 하나님께 나왔어요. 그리고 또 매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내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또 나의 가진 소중한 물질을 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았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유 없이 난데없이 큰 재난이 나의 삶 속에 닥쳤고 심지어는 온몸이 헌데가 났어요. 이 병 가운데서도요, 사람을 제일 우울하게 만드는 병이 뭐냐면 관절계통의 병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류마티즘 관절염이라든지 이런 거는요, 사람을 굉장히 우울하게 만들어요. 겉으로 보면 멀쩡해요. 근데 막 관절이 아프고 욱신욱신 쑤시면요, 걷지도 못하지요. 뭘 먹지도 못하지요. 움직이지도 못하죠. 그게 류마티즘 관절염이 가지게 되는 큰 아픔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피부병입니다. 이걸 누구한테 보여줄 수도 없고, 또 그냥 추접하잖아요. 계속 긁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볼 때는 아니 뭐야, 좀 씻지. 누가 안 씻었어요? 씻었는데도 피부병이 오면 그냥 온몸이 다 가렵고 간지러운데 거기다 이제 막 진물까지 나봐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납니까? 대개 인류는요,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삶 속에 무슨 어려움이 오거나 특별히 병에 걸리면 뭐 때문에 왔다고 생각해요? 대개 죄 받았다, 죄 받았다 생각해요. 내가 무슨 죄를 져가지고 그러면 억울하지 않죠. 그럼 여러분 생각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느냐 이거예요. 그럼 옆 사람들이 또 뭐라 그래요? 닥쳐. 뭔가 숨기는 게 있겠지. 또 이런단 말이에요. 온갖 누명은 다 쓰고 몸은 가렵고 견딜 수가 없고 잠도 안 오고 욱신욱신 쑤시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욥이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막 절규하는 거예요. 어찌할 줄을 모르니까 막 우리 같았으면 막 괴성이라도 질렀을 거예요. 이런 욥의 심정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시면서 그 다음 구절을 보셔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자, 3절을 보시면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원문은 이렇습니다. 내가 태어났던 날이 아예 사라져 버렸더라면, 사내 아이를 낳았다라고 말했던 그 밤도 그러했더라면. 우리 성경을 좀 가만 보면요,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이건 말이 좀 안 돼요. 왜냐하면 애를 뱄는지 안 뱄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애를 뱄는데 이게 사내 아이인지 딸애인지 알아요? 우리 성경의 번역이 굉장히 억측스러워요. 근데 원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게 아니라 애를 낳는데 사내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막 주변 사람들이 사내다, 아들이다 하고 막 좋아하는 그 밤에 일어난 일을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욥은 밤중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욥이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태어났던 날 아예 그 날이 달력에 없었으면. 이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아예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내가 태어나던 그 밤이 아예 없었더라면. 그러니까 자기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하고 막 절규하는 겁니다. 자, 4절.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원문이렇습니다. 그날이 캄캄하게 되어 버렸더라면, 엘로힘께서 위에서부터 돌봐주신다며 찾지 않으셨다면, 한 점 빛도 그 위에 비추지 않았더라면. 문학적인 기법이니까 이 정도로 하고 또 그 다음 5절로 넘어갑시다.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어둠과 죽음 같은 그림자가 그것을 값주고 차지했더라면, 그것 위에 구름이 터잡고 있었더라면, 암흑이 그날을 위협하여 차지했더라면. 지금 이 어두움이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어두움, 깜깜함, 그림자. 이건 뭘 연상하는 겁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은 어둡고 칙칙하고 캄캄하고, 대개 이제 살면서 사람들이 자살을 생각하고 삶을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 그에게 찾아오는 느낌은 어두움입니다. 흑암, 어두움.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말을 멈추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인생 살면서 자꾸 이 어두움 그늘이 찾아와요. 그것이 이제 우리 속에 어떻게 나타나느냐? 좌절해요. 그리고 절망해요. 포기해요. 이건 뭡니까? 기가 꺾여요. 용기가 생기질 않아요. 여러분, 그러한 파장이 파도처럼 몰려올 때 거기에다가 몸을 맡기면 큰일 납니다. 희망을 갖고 빛을 마음속에 품고 밝고 맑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래, 나는 다시 할 수 있어. 나는 다시 일어나야 돼. 기도를 통해서 내가 희망을 가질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죠. 좌절의 파고가 일어나고 절망의 파고가 일어나고 다 포기하고 그래, 이제 다 소용없어. 이렇게 어두움과 절망과 죽음 같은 그림자가 여러분 삶 속에 드리울 때 그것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면 안 됩니다. 욥은 지금 자기 자신의 너무나도 지금 어렵고 군박한 처지에서 온통 보이는 것이 어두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빛을 외면하고 자꾸 어두움 가운데로 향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욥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해서 욥은 원망하지 않았다, 불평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아니에요. 가만 보면 욥은요, 아주 굉장히 고단수의 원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내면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요. 욥을 절대 여러분 예수님처럼 위대한 존재로 생각하지 마세요. 욥은 우리와 같은 인간입니다. 욥도 이 좌절과 절망의 캄캄한 밤을 통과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속에 혹시 빛이 사라지고 어두움이 쫙 깔려서 그 어두움의 세력이 여러분들을 붙잡을 때 조심하십시오. 그 어두움에 붙잡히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나중에 때가 돼서 은퇴하고 때가 돼서 일자리를 놓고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일을 하는 동안에는 어둠에 사로잡혀서 중간에 포기하고 좌절하고 쓰러지는 일은 절대 없으셔야 돼요. 이거는 참 인생에 있어서 안 좋은 일입니다.
자, 6절로 가볼까요? 그 밤이 캄캄한 어두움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역시 마찬가지죠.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밤, 그것이 아예 어두움에 잡혀버렸더라면 1년의 여러 날들 가운데 나타나지 않았을 터인데 여러 달들의 숫자 속에 들어가지도 않았을 텐데. 그 밤이 뭐예요? 그가 태어났던 밤. 그 밤에 아예 어두움, 다시 말해서 죽음이 휩쓸고 지나가서 욥이라는 그 아기 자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1년 중에 그날 바로 뭐예요? 생일이 없었을 텐데. 한 달, 두 달, 세 달, 우리가 정월달부터 시작하여서 12월달까지 달수를 계산하잖아요. 그 달수의 그 어떤 날에도 내가 들어가지 않았을 텐데 이건 뭡니까? 차라리 여지껏 산 것이 다 허무하니 태어나지도 않았더라면 내가 이런 고생 안 할 텐데. 정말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건 고단수의 원망이에요. 아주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절망에 잡히면 이렇게까지 돼요. 여러분도 그런 마음 가질 때 있지 않습니까? 아예 이렇게 내가 어렵고 힘들게 믿을 바에야 애초부터 믿지 않았더라면 그런 생각 하잖아요. 내가 왜 교회를 나와가지고, 내가 왜 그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내가 왜 이 신앙을 선택가지고 이 고생을 해야 되는가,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을 때가 있어요. 왜? 힘들고 어렵고 괴로우면 이런 생각 든다니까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그 하고 많은 세상의 일들 가운데 이 목사가 됐나? 내가 되고 싶어서 됐어요. 하나님이 시키시니까 했지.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루어달라고 해야지. 좀 어렵고 힘들다고 다 포기하려고 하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자식이 속썩인다고 내가 저걸 왜 낳는가? 그럼 어떡할 거예요? 다시 집어넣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요, 우리 동양에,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팔자소관을 나쁘게만 보지 않아요. 어떡하겠어요? 이게 다 팔자인데. 목사로서는 할 소리는 아니지만 어떡하겠어요? 내게 주어진 운명이고 내가 살아야 될 인생의 길인데 아프면 아픈 대로, 괴로우면 괴로운 대로, 휘둘리면 휘둘린 대로 내가 이 삶을 어떻게 해야 돼요? 멋지게 살아가야죠. 바닷가에서 사는 사람은 바닷물을 먹으면서 바닷속에서 생계거리를 찾아서 살아가게 마련입니다. 산골짜기에 사는 사람은 일평생 바다 한번 보지 못하고 살더라도 그 산속에서 또 살아가는 방법을 익히게 마련이에요. 내 인생 여러분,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아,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삶을 기쁘고 밝게 살아야지. 그러다가도 이제 어둠이 깔리면 어때요? 막 원망이 나와요. 불평이 나와요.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내가 지금 그 남자 안 만나고 옛날 날 좋아한다고 쫓아다녔던 그 남자를 만났어야 되는데. 그럼 행복했을 것 같아요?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에 빛을 발견하세요. 기쁨을 발견하세요. 소망을 발견하세요. 거기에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는 거예요. 이 욥의 경험은 우리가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절망과 좌절입니다. 그래서 욥을 통해서 자꾸 욥만 보지 마시고 나 자신을 봐야 돼요. 7절입니다. 그 밤에 자식을 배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원문 이렇습니다. 보라, 그 밤 아기를 낳지 못하여 그 가운데에 기뻐 외치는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내내 마찬가지죠. 8절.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원문 이렇습니다. 나를 저주하는 자들, 리워야단을 성나게 하는데 능숙한 자들이 그것을 저주하였더라면. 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닷괴물을 뜻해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요, 나일강에 살고 있는 악어를 뜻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리워야단이라는 것은 뱀, 또 무슨 그 악어, 무슨 파충류, 아주 징그러운 이제 그런 거를 표현할 때 이 리워야단이라는 표현을 써요. 또 우리 성경에도 보면 이렇게 그 히브리 말이 번역이 안 되는 걸 그냥 갖다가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가 설교할 때 무슨 히브리 말을 쓰고 하는 거 여러분 전혀 낯설게 생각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무슨 성경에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 옛날 신화 속에 존재하는 자들이에요. 이 괴물을 부리는 자들이 있죠. 신통방통하여서 괴물을 부리는, 소위 말하는 그 악계, 영계, 귀신의 세계를 움직이는 자들, 무당들, 이런 자들이 있다고요. 저주를 불러오는 이 주술사들, 그런 것을 욥이 등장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이 주술사들은 주로 저주하잖아요. 방울 들고 피 들고 누구를 해갖고 막 저주하죠. 옛날에 여러분들 그 장희빈 그 드라마 보면은 장희빈이가 그냥 누구를 저주하잖아요. 인형을 만들어서 막 바늘로 꽂고 그런 그 저주하는 자들, 그것이 바로 리워야단을 성나게 하는 자들, 이런 신화적인 얘기들이에요. 만약에 그런 자들이 있다면, 그런 자들이 만약에 내가 태어난 그 날을 저주해서 아예 태어나지 않게 했다라면 얼마나 사람이 절망 속에 빠지면 이러겠어요. 차라리 나를 저주해라. 그래서 내가 아예 없었더라면 내가 이 일을 겪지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다 문학적인 기법이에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이제 욥이 그렇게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거예요. 우리 속에도 이런 것이 있구나. 자, 9절입니다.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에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원문을 봅시다. 먼동이 트기만을 기다리던 새벽녘 별들마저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새벽 여명을 볼 수 없었더라면. 여기 보세요. 먼동이 트고 새벽녘에 별들이 뜨고 새벽 여명이 환하게 밝아져요. 이건 다 희망이잖아요. 희망. 그런데 사람이요, 극한 절망에 빠지면 희망조차도 버거워요. 우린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비전, 꿈, 우리의 미래. 미래는 항상 밝지요. 옛날 여러분 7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경제 목표가 뭐예요? 100억 불 수출을 달성하여 앞집 뒷집 다 마이카 시대를 가져오자. 막 그런 게 우리 희망이었잖아요. 그때는 우리가 막 경제 개발해서 일어나고 우리도 잘 살아보자, 잘 살아보자 하는 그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바라봤더니 지금 우리 한국이 경제 대국이 되었잖아요. 지금 그 일본이 저렇게 어려운 일을 겪으니까 국제 사회에서 인정하는 어떤 수치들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보다 훨씬 앞서기 시작했어요. 물론 일본의 불행이 우리의 행복이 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일본 사람들도 옛날 우리나라의 불행을 발판 삼아 그들이 일어났잖아요. 우리가 일제치하를 물론이거니와 또 그 위에 뒤에 이어졌던 6.25 동란 같은 것을 통해서 일본은 경제적인 바탕을 튼튼히 잡을 수 있었다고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그런 희망 속에 살았을 때는 사람들이 역동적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경제 목표를 두고 무슨 우리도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하면 요즘 사람들은 콧방귀도 안 껴요. 그러니까 사람이 큰 절망과 여러 가지를 겪게 되면요, 아무리 희망을 얘기해줘도 그 희망이 그를 이끌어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희망과 꿈이 아니라 다른 것이 인생을 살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했더니 돈, 또 유명해지는 거, 이런 세속적인 욕심이 그들을 이끌고 있으면 그래도 살맛이 나고, 그리고 그런 세속적인 욕망이 다 채워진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희망을 갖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찾는 게 뭐예요? 마약, 퇴폐적인 쾌락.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 장자연 사건 같은 게 나타나는 거예요. 나는 그 사건 보면서 막 뒤집어지더라고요.
이번에 국과수에서 발표했잖아요. 그거 다 위조된 거라고. 근데 그걸 믿는 사람은 없어요. 어제 보니까 SBS 기자가, 그걸 담당했던 기자가 이런 놈의 세상이 어디 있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세상은 말이죠, 희망이 이끌질 않더라고요, 요즘은요. 쾌락과 죄악과 도덕적인 부패함이 오히려 큰 소리를 땅땅 치게 하는 세상이 되었어요. 자, 조금 빗나간 얘기겠지만 아무리 먼동이 트고 새벽별이 떠오르고 새벽 여명이 밝아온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좌절과 절망을 가지면 그는 결단코 거기서 살 용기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자, 10절을 보실까요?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원문 이렇습니다. 실로 나를 담은 태의 문들이 닫히지 않았도다. 나의 두 눈에 환난이 감춰졌더라면. 그러니까 지금 욥은요, 막 절망하고 절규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주고 희망에 찬 미래를 보여준다고 해도 욥은요, 절망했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 욥기 뒷부분에 보면 욥의 세 친구들이요, 좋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줘요. 새벽 여명과 같은 이야기, 좌절과 절망 속에서도 일어나는 얘기를 다 해주는데 욥은 이미 마음에 절망을 품었기 때문에 그 얘기가 하나도 안 들어와요. 다 귀찮아요. 자, 망해서 완전히 인생 부도났는데 누가 와가지고 아니야, 너 1년만 버티면 다시 일어날 거야. 너 한 5년만 더 열심히 하면 너의 가문이 다시 일어날 거야. 그게 들어와요? 몸은 가렵고 온몸에 성한 구석은 하나도 없고 마음에 좌절이 차와 있는데 누가 와서 비전을 얘기하고 꿈을 얘기해 준다고 그것이 귀에 차냔 말이에요. 다 허튼 소리죠. 귀찮은 거죠. 지금 욥이 그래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들이 했던 얘기들이 다 나쁜 얘기가 아니에요. 다 맞는 얘기고 이치에 맞는 얘기고 옳은 얘기고 진리의 말씀인데 욥은 그것을 하나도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결국 하나님이 직접 나서셔서 어떻게 하시느냐? 주먹 한 방으로 욥을 날려버리세요. 뭘 날려버리시느냐? 욥의 인생을 날려버리는 게 아니라 욥으로 하여금 그렇게 큰 좌절과 절망의 무거운 그 짐 밑에 깔리게 했던 그 상황 자체를 하나님이 한 방에 날려버리세요. 욥은 그런 한 방이 있어요. 그 한 방을 우리가 보면서 욥기 전체를 보시는 거예요. 이제는 그 욥의 친구들이 했던 그 모든 얘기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겠구나. 새벽 여명과 같은 그 말씀, 인생에 빛을 주는 말씀. 그러나 이 좋은 말씀도 우리 마음에 뭘 품으면? 절망을 품으면, 우리 마음에 어두움을 가지게 되면 다 소용이 없어요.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강대상에서 목사님이 좋은 말씀, 빛과 같은 말씀을 해도 여러분 자신이 마음속에 어두움이 깔려 있으면 그 설교 다 뭐예요? 저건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짐승이 짖는 소리다 하고 다 거부하고 거절하게 돼요. 중요한 게 뭐냐? 우리 마음의 빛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 빛이 회복될 때까지 이 욥기를 놓지 마시고 잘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 조금이라도 어둠을 두지 맙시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좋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실타래처럼 엉켜져 있는 우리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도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좌절해서 아무리 좋은 소리를 들어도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우리가 마음에 담아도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많습니다.